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근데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어제 검찰이 음. 조국 관련된 한 서른 군데에 관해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것을 놓고 사실은 보면 정치권 전체가 일종의 멘붕, 약간 패닉 상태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보면 이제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 사실은 어제 오전이던가요? 정, 어, 이제 이틀짜리 이 청문회 합의를 갖다 이십육일 날 법사위 간사간 했고, 그다음에 이십칠일 어제 오전에 보면은 자유한국당이 어제 오늘 일박 이일 하는 동안에 그동안 압수수색이 있고 하니까 이것을 갖다가 청문회를 계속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옥신각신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오늘 뭐 의원 연찬회 가 있으면서 오늘 오전 중에 뭐 했는데 뭐 더 토론해보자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이런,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끝났죠. 네, 네, 네. 네.
이게 그 청문회 합의를 한 상태에서 이제 검, 법무장관 뭐 내정자죠.
네. 네. 네.
뭐 정확하게 하면 뭐 죽어도 임명하겠다 후보자 내정자라고 보는 게 좀 가깝죠.
네. 후보자, 후보자, 후보자. 음, 음.
저쪽 정권의 의중에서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검찰 수사를 받는 과정의 상태에서 청문회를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저는 논리적으로는 안 하는 게 맞다. 논리적으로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이 그 검찰을 지휘하는 위치에 가는 게 가장 중요한, 법무장관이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검찰을 지휘하는 것인데, 그, 그 검찰이 자기를 수사하는 상황에서 법무장관은 직을 수행할 수, 통과하더라도, 청문회를 통과하더라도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는 뭐 논리적으로 법 체계상, 대한민국의 사법 체계상 분명하지만, 그 저는 그 정치적으로 합의를 했고 여야가 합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가는 것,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게 또 국민 뭐 절반 이상이 그래도 청문회는 해봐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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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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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저는 그렇다면 논리적으로 법 체계상으로는 안 하는 게 맞지만 국민 정서가 뭐 또 하는 것이 옳다고 그러고 합의가 된 이상엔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선 아까 앞서 법 체계 말씀하셨는데 법 체계상으로 따지자면은 청문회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조국 후보자가 사퇴하는 게 맞죠.
네. 음. <laughs> 맞습니다.
아니 말을 뭐, 아유 막 정확하게 하셔야죠.
아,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어,
그럼 뭐 일단 검찰의 어떤 수사 피의자가 됐는데 피의자를 놓고 보면 인사청문하겠다는 것은 논리적인 충돌, 모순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은 당연히
음. 그, 그, 어, 물러나는 게 맞는데 또 안 물러나니까 그것도 현실이지.
아니지. 더, 더 정확하게는 아니, 현실을 따지기 앞서서 법 체계를 따지시니까 아 논리적으로 따지면 그건 당연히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보면은 그 후보자 지명을 철회해야지 맞는 겁니다.
음. 그렇죠. 법 체계에서는. 어. 음. 맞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안 하고 있잖아요, 문재인 씨가.
아니, 죄송, 죄송합니다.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못해서.
그러니까 이 보면 참 우리 김광우 선생님 말씀하셨지만은 이 사회과학을 하시는 분들이 맹점이 논리를 아셔야 돼.
어, 어,
논리를. 자, 뭐 논리 얘기 논리 얘기고.
그러니까. 자, 논리 논리고, 이 자유한국당도, 어,
네. 자, 오늘 이제 이해찬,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보면은 이게 제정신이 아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뻘쭘한 얘기를 또 했고, 음,
아니, 아니. 압수수색은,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의 압수수색은 나라를 어지럽히는 일이다.
음.
납득이 갑니까?
아, 이건 납득이 전혀 안 가죠.
예, 말이 안 되는 얘기.
네. 그, 그 두 번째 얘기가 또 제일 납득이 안 가죠. 나도 몰랐다.
관계, 나도 몰랐다.
어, 그러면 검찰이 수사하면서 집권여당 대표한테 그걸 왜 알려줘야 되나?
그, 그, 그 보고, 보고 아니야? 세 번째, 관계기관이 협의도 안 했다.
아이고, 참. 어. 그건 또, 그건 또 더 납득이 안 되는.
아니, 여보시오. 이해찬 씨, 이해찬 씨.
어.
천구백팔십 년대 오십 대 뭐 관계기관 대책에 이거 무슨 그렇게 갖다가 안, 그 나쁜 놈들이라고 욕해놓고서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음.
말도 아닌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속된 말로 이단 옆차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 진짜 이거.
네. 음.
또 간만에 또 손학규 대표는 또 옳은 얘기를 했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손학규 대표 왈 검찰이 민심이 돌아선 것을 알고 칼을 휘두르기 시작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다시 우리 본론 돌아와서, 자, 이래요.
음. 음. 음.
논리적이, 논리를 떠나서 어쨌든 인사청문회는 자유한국당에서도 계속 이제 구월 이일, 구월 삼일 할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문제 핵심은 증인 문제입니다. 증인 채택 갖고 이인영 민주당에서 굉장히 이른바 훼방을 놓고 있어요.
음. 지금 이제, 야, 참 복잡하다. 하여튼 저는 저희 저 황태순 저, 저 티비 애청자들에게 저희가 설명해 준 라인은 여당도 집권 여당도 민심의 그 향배 때문에 그 절대 안 된다 해서는 물러나서 한번 이틀 맞아봐라 그러고 돈 좀 줬는데 이 상황에 검찰이 와가지고 그냥 이걸 또 확 덮쳐가지고 하니까 이제 여당도 뭐 계산이 지금 안 서는 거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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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안 쓰죠.
이해찬 씨도 도대체 내가 뭔 말을 하는지 잘 모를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얘를, 얘를, 얘에 대한 보호막을 지운 게 우리의 진심인 건지 검찰이 막 뒤집박죽 돼가지고 당정청이 지금 혼전에 들어가니까 이거를 정돈해야 맞는 것인지 이해찬 씨도 지금 자기가 뭔 말하는지 모르고 지금 오늘 이제 말을 쭉 쏟아냈는데 이 청문회 이, 이 가기 전에 사퇴를 해야지 맞는 거고 지명 철회해야지 맞는 것이지만 간다면 증인, 중요 증인은 저는 저 가장 중요한 증인은 조국 딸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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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뭐 한 삼십 명 정도 얘기를 했는데 이인영이 또 뭐 그걸 가지고 또 뭐 가족은 안 된다고?
가족은 안 된다.
아니 가족도 옛날에 그 기억나세요?
네.
김태호 저 총리 지명자가 했을 때 그 형하고 이제 뭐 채무관계 뭐 이억인가 삼억이 그 했을 때 형수를 김태호 저 후보자의 형수를 다음날 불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그렇죠.
불러와가지고 그 형수가 그 이제 다들 뭐 그때 인터넷 댓글에 나도 저런 형수 좀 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아니 뭐 저, 저 시동생이 돈 좀 이억 없다 그러길래 내가 빌려줬다.
네. 네.
아니 그 큰 돈을 뭐 차용증 안 빌려주고 가족 간에 무슨 차용증을 쓰느냐?
네. 네. 네, 네.
뭐 난 다 그 돈 다 뭐 다 동생이 다 뭐 쓰고 안 줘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빌려준 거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화끈하게 했는데 지금 형수까지 불러오는 마당에 형수는 또 좀 핏줄도 뭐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그런 사람도 가족이기 때문에 중요 증인이기 때문에 채택을 했는데 저는 딴 사람 뭐, 뭐 모르겠으나 딸은 지금 국민적 공분이 어저께 검찰도 압수수색한 이유를 설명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건 국민적 관심사가 됐기 때문에 더군다나 그 딸이 뭐 열아홉, 열여덟에 여고생이라면 뭐 모르겠으나 스물여덟 살이라는 거 아니면 대학까지 졸업한, 그렇다면 여기에 쏟아지고 있는 조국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학술 논문 그 가짜로 저 한 거, 그 다음에 뭐 장학금 받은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스물여덟 살 난 딸은 나와서 이게 이 증인 채택이 안 된다면 자유한국당은 이거 청문회 하지 말아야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대학원생. 예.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마침 오늘 아침 보도된 바에 따르면 문제 그 조국 사모님 펀드 핵심 삼 인방 있잖아요.
음.
지난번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상훈 씨라고.
네.
그 보면 이십구 인치짜리 저 그 캐리어, 여행 캐리어 갖고 또 그, 예.
음. 아, 그때 우리가 그 조국이 관련 핵심자들이 일 도, 이, 이 부, 삼 백 이 전략으로 가가지고 그 뭐 이십구 인치 뭐 해외 여행 가방 백을 들고서 뭐 저 동아일보 기자한테 가다가 붙잡혔는데 빨리 저 자유한국당이 고소고발을 하든지 시민단체 해가지고 중요 증인들을 한국 내에 묶어둬야 된다 그러는데 세 명이 다 튀어버렸다면서요.
음. 이, 이 부, 음. 네, 도망갈 것이다. 네, 예. 자, 네. 음. 예, 세 명이 다 튀었고, 그 다음에 다, 다행히도 그래도 검찰이 오늘 조국, 조국의 부인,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 모친, 박정숙 여사, 동생 조건 씨, 처남들에 대해 출국 금지를 시켰는데 가만히 보니까 조국 딸이 없어.
어, 그, 그 무슨, 어. 음. 음.
검찰에.
음.
검찰이 조국 딸을 출국 금지를 했다는 소식이 없어요.
아니,
그리고 아까 다시 돌아와서 보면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지금 뭐 이런저런 이야기해도 국민들이 가장 지금 분노하고 하는 것이 마침 어제 중앙대학 앞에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거 있어요.
음.
노 조국, 시험 보지 않겠습니다.
음. 음.
공부하지 않겠습니다.
음.
학비 내지 않겠습니다. 왜? 우리 아빠가 조국이니까.
음.
자, 이렇다면 조국 딸을 갖다 스물여덟 살 먹은 조국 딸을 갖다가 당연히 청문회장에 불러내야 되는 것인데 지금 현재 민주당은 조국 딸은 고사하고 조국 부인, 조국 모친, 조국 동생, 조국 처남 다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지금 그 사모펀드도 그 지금 감성적으로는 이제 사람들의 뭐 마음에서 조금 멀리 가 있지만은 이게 정치 자금과 관련된 문제이라면은 이게 가장 구조적인 부패인 거예요.
네. 네. 네.
자, 우리가 처음부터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니, 민정수석 가는 사람이 어디 뭐 무슨 자산운용 비슷한 거면 그 저, 저, 저 조그만 점악선 자산운용회사에 돈 주면서 어이 조카 그 저, 저 십억 뭐 푼돈이지만은 좀, 좀 잘 좀 불려봐라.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거 다음에 곧이어서 지난 그 다음에 계약하고 칠십사억 그 투자 약정하고 나서 그, 그 오십삼억이라는 눈먼 돈이 들어왔다는 경향신문 보도가 있었고, 또 이 회사가 지분을 가지고 들어가서 저 사들인 회사가 관급공사를 뭐, 뭐, 수, 뭐 따-, 따냈다라는 이런 건데, 이 사모펀드의 그 핵심 삼 인방이 지금 도발을 쳤는데 검찰이 지금 뭐 출국을 종, 아니, 귀국을 종용하고 있다는데 종용해야 될 일이 아니고 이런 친구들 빨리 저 외교부가 여권 말소하고 해서 강, 강압적으로 해서 불러들여야지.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백, 백칠십칠. 네. 네.
그렇지 않다면은 검찰이 면죄부를 주기 위해서 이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그 국민들 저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 저 두 가지 참 중요한 역할을 하셨는데, 자, 뭐 검찰이 지탄받을 수 있는데, 자, 요거 조금 이따 얘기하고.
네. 네.
저는요, 이번에 보면은 아까 조금 전에 보면 우리 딸, 조국 딸 이야기하던 사모펀드로 옆으로 좀 옆길을 세셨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역할 분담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음.
자, 대한민국 정치권은 국민적 분노, 분고, 공분을 풀어주는 역할, 즉 청문회에서 그것을 갖다 풀어서 그 의혹을 제기, 즉 조국 딸에 집중해야 됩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앞서 말씀하신 사모펀드는 일단 핵심 증인들 세 명이 흔한 예 도발이 치지 않았습니까?
아이고, 도발이 빨리 잡아야지, 그걸.
이것은 검찰이, 예를 들어 검찰이 이 부분에 집-, 집중해서 아까 정치자금, 흑색 돈이 오갔는지는 이 역할은 검찰이, 즉 대한민국 중앙지검 특수 이 부가 지금 맡고 있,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 부분에 좀 집중해 주기 바랍니다.
그, 어, 그래서 저는, 저는 검찰이 뭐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만약에 검찰이 수사에 착수하지 않았으면은 청문회에서 어리버리한 얘기만 하다가 끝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사모펀드 같은 경우도 검찰이 공권력을 가지고 들어가서 뜯어내서 분해해 봐야지 알 수가 있는 것인데 검찰, 윤석열 검찰이 그 점에서는 정말 검찰다운 검찰 그 일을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저 검찰이 진정성이 있는지를 우리가 판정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이 세 도발이꾼들을 언제 불러들이느냐.
네네. 네. 어려워요. 복잡해요. 예. 그렇죠. 네. 네.
지금 한국 사회가 얼마나 좁아요.
알겠지.
야, 지금 한국에서 사업하겠다고 돌아다니는 친구들인데 너들 안 들어오면 알지?
네. 네.
그럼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알잖아, 그 사람들이.
자, 그러니 다시 이제 다시 또, 또 돌아옵니다.
음,
이야기가 오늘 좀 원체 이야기. 자, 이번에 보면 그 뭐 혹자들은 보면 검찰의 진정성, 즉 흔히 이야기해서 검찰이 어떻게 보면 청와대의 어떤 시-, 핵심하고 은근히 교감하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시각도 있고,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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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윤석열 검찰이 이번에 그야말로 아까 손학규 대표 이야기대로 건처, 민심이 돌아선 것을 한다면 이제 칼을 휘두르는 것이다.
음, 음.
근데 저는 후자 쪽으로 보고 있어요.
아, 그럼요.
왜, 예, 그리고 이번에 보면 참 이례적으로 굉장히 그, 이 검찰이 기도 비익한 상태에서, 기도 빈익한 상태에서 철저하게 보안을 유지해가면서 그 다음에 압수수색 영장 갖다가 다 발부받지 않았습니까?
저도 뭐 그런. 음,
백 퍼센트.
그렇죠. 이것도, 이것도 이례적인 일인 거죠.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해요. 네.
저 예, 사실 예, 통상적인 그, 저, 저 권력 체제가 운영이 되고 있다라면 법원에서도 이렇게 막 삼십여 곳을 압수수색을 했으니까 이 지역도 다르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 백 퍼센트 발부해줬다라는 거는 예전 같으면 이게 법무비서관이 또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법무비서관이 그 담당이고 뭐 이렇게 서로 이게 뭐 법원장한테는 보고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이런 게 들어왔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 예.
뭐 그 영장 전담 판사가 하지만은 뭐 부장검사도 있고 영-, 서로 암-, 사발통문이 돌 수도 있는 상황인데 법관들이 왜 못했을까?
네.
왜 서로 연락도 안 하고?
<laughs> 아이고, 저기 김 실장.
네.
지금 대한민국에 지금 양승태 대법원장 감옥 가 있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그다음에 또 저 임종헌 법원 행정처장 전 법원 행정처장 감옥 가 있는 거 아시죠?
음. 전 법원행정처장. 네, 그렇죠.
바로 앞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런 법원 행정처가 나름대로 청와대와 교감하고 했던 역할을 했던 것이 법원 행정처입니다.
그렇죠.
근데 줄줄이 감옥 다 갔어요.
음.
판사들이 그다음에 현직 판사들이 줄줄이 검찰청에 불려가서 조사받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음. 근데 만약에 영장 전담 판사가 들어왔는데 보니까 어마어마하거든.
하겠습니까? 음.
조국 잡아놓으려고 그런다 그러면 예전 같으면 뭐 선배나 법원행정처의 선배나 어 이거 굉장히 이거 세게 지금 들어왔습니다.
음.
그러면 그게 사발동원이 법무비상이 쫙 퍼지고 야야 좀 뭐 살살 좀 해보고 뭐 몇 건은 빼라 이렇게 될 텐데 음에 그 전화하면 기록 남는 순간 감옥 가기 때문에 판사들도 이제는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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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 남는 다 감옥 가요. 자, 이게, 이게 바로 문재인 효과입니다.
음,
문재인이 그런 식으로 보면은 멀쩡하게 양승태 대법원장을 비롯해 그, 그 당시에 법원 행정처를 갖다가 쑥대밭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똑같은 일이 지금 보면 부메랑으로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면 자유한국당은 지금 앞으로 할 일이 뭐냐니까 오늘 이십팔 안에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닷새 동안 계속 더 많은 자료들을 확보해내야 됩니다.
어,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니까 나경원 원내대표 직접 나서서 이인영이한테 얘기해야 돼요.
음,
이인영 대표한테. 야, 조국 딸 빠지고 조국 엄마 빠지고 조국 마누라 빠진 이 청문회 받을 수 없다.
음, 음,
날짜 이 일, 삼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야, 핵심 증인 다 빠져놓고 조국이 나와서 헐날 그 멀건 얼굴 갖고 말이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 좀 수사 중이라 어, 예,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음을 갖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laughs>
아이고, 그런 건 좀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어서 저희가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틀 보내려고 하는 것이 뻔하거든요. 그렇게.
그렇죠.
그렇다면 그런 청문회야말로 앞서 보면 자유한국당 일부 의원들이 걱정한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음,
핵심은 뭐냐니까 조국 딸, 조국 마누라, 조국 뭐 조국 누구 처남인가?
음. 아니 뭐 하나 하나 하라면 다른 분 다른 불러내야죠.
동생 처남. 그래서 조국 딸은 무조건 불러내. 그게 안 되면은 그때 가서 올 구월 일일 날 그날까지 합의를 못 이루면 그때는 털어버려야 됩니다.
음.
그리고 바로 그야말로 장외로 나가던 그다음에 국정조사를 하던 특검을 하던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아니 그 논리적으로 법 체계상으로 보면 특검을 특검으로 가야 되는 거죠.
네?
어. 이게 이렇게 해서 뭐 청문회도 삐리하게 하고 증언도 안 하고 뭐 요식행위로 이제 이틀 버티고 국민적 지탄이 벌어진 상황에서 해외에서 전자결재로 임명하면 그때부터는 법, 법무장관을 검찰이 수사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건 이제 특검을 임명하는 순으로 가야죠.
네. 그러니까요.
문 대통령이 해야 돼 그거를 또 무슨 뭐 또 그것도 안 하려고 버티나?
그러니까 그건 그 저 문, 문재인 씨가 문재인 대통령이 구월 일일 날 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응. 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봐서 그때 구월 일일까지 보면 조국 딸과 조국 그 증인들이 제대로 채택 안 되는 청문회는 그거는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그건 국민들이 더 분노할 겁니다. 아마 국민들이 아마 국민들이 그야말로 모두 다 손에다 횃불을 들고 청와대로 달려갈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양반 태국 가서 또 지소미아 체결한다는데 이게 너 무슨 얘기지 난 참.
자, 그건 나중에 한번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